안녕하십니까, 박카스티비의 박찬영 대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국민 세단이죠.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는 그 차량, 이제 복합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에 이제 육박하는 더 뉴 그랜저IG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에 신차가 사천칠백삼십만 원, 이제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신차가 사천칠백삼십만 원으로 출고되었던 차량인데요. 현재는 이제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이제 소유자 변경은 없고 용도 변경이나 렌트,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업 이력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깨끗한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고 이력이 한 건 있어요. 이제 뒤에 트렁크 쪽에 추돌이 돼가지고 트렁크 쪽이 밀리면서 이제 뒤에 휀다 부분이 조금 이렇게 밀리게 돼서 작업이 들어간 차량인데, 뒤에 휀다 쪽에 판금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물론 당연히 가격 책정하는데 이런 요소들도 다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세 개가 들어가요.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등급 중에서는 이제 네 가지 등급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추가 옵션이 들어가는 게 딱 세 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세 개 옵션이 들어가는데, 빌트인 캠이랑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만 빠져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부분들이 익스클루시브나 프리미엄 초이스보다 다른 게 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고요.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휠부터 보시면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이렇게 십팔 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삼만 킬로미터 이상은 주행하실 수 있을 만한 타이어 tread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 라인 이렇게 쭉, 사실 외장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녹턴 그레이라고 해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에서 조금 인기 있는 색상이다 라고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아까 뒤에 휀다 여기 부분이 판금이 들어간 건데, 정비 이력을 확인해 보니까 백십만 원 정도의 정비 이력이 있어요. 이제 범퍼 쪽이 이렇게 접촉사고로 인해서 밀리면서 뒤에 휀다 쪽도 약간 밀린 것 같아요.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휀다가 여기까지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지금 디자인상으로 범퍼 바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교환이 되면서 이쪽에 판금이 조금 들어갔던 걸로 이제 성능 기록부상에 그렇게 점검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주행에 문제가 되는 건 결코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이쪽에 판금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은 고지를 해드리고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 책정에 좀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현대 엠블렘 들어가 있고 그랜저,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엘이디, 엘이디로 이런 식으로 이제 브레이크 등이랑 제동등 이런 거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여기 엠블렘 위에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런 식으로 실내 공간들도 굉장히, 수납 공간들도 굉장히 넓고, 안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닫으실 때는 이제 버튼으로 간단하게 닫아주실 수 있고, 뒤에 머플러 부분들도 상당히 멋있어요. 이렇게 크롬 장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트윈 머플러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가죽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캘리그래피만이 가지고 있는 이제 매력들은 실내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런 도어 트림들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다 가죽 마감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사용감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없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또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열두 개의 스피커로 좀 충분한 스피커 사운드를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한번 앉아보고 알려드릴게요. 네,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제일 처음 이제 보여드릴 건 full 엘시디 계기판이에요. 이제 십이 점 삼 인치의 네, 엘시디 계기판.
카드를 넣어주세요.
요런 식으로 이제 전부 다 full 엘시디로 되어 있어요. 이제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옵션들이 이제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이제 하위 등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으로 이제 넣어야 되는 부분인데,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이 full 엘시디 계기판이랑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제일 먼저 보이는 스티어링 휠을 보게 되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전부 가죽으로 감싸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클락션이죠. 혼 같은 경우에도 혼 커버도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휠 가죽과 혼 커버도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smart cruise control도 기본 적용이에요. 앞 차량 간격 유지나 이제 차선 유지해주는 기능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아까 추가 옵션으로 들어갔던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이런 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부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지금은 앉아있지만 여기 보시면 나파 가죽 전부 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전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이아몬드 퀄팅도 보이는 부분이고, 요렇게 전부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전부 가죽 마감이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공조기 장치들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터치, 터치식으로 들어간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통풍이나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적용입니다. 조수석도 포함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 같은 거 하실 때 around view 이런 기능들도 캘리그래피에선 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옆에 뒤에 다 보실 수 있는 기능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실내 이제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라인 이렇게 보이실 텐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계 조절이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빛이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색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늘은 이제 뭐 파란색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초록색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도 바꿔주실 수 있는 재밌는 기능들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편의 장비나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되게 잘 되어 있지만 안전 옵션들도 굉장히 출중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차량이 급정거했을 때 자동으로 멈춰줄 수 있는 기능들은 기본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 혼자서 주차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후진기어를 놓고 가다가 띠띠띠띠띠띠 소리가 나다가 요 빨간색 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우리가 브레이크를 안 밟더라도 자동으로 멈춰줄 수 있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실내에 스웨이드 마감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전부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어요. 국내 차량들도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요새는 이제 등급별로 차이를 두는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이 요 바로 스웨이드 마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에는 이제 나파 가죽으로 최고급 가죽 마감이 되어 있고, 실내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스웨이드 마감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패밀리 세단이다 보니까 뒷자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뒷자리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마찬가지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에서는 많은 분이 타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 특히나 이렇게 뒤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손상되어 있는 가죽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를 이렇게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armrest를 열어보면 여기 안쪽에 보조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뒤에선 이제 볼륨 조절이나 채널 바꿔주실 수 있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열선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로 조절해 주실 수 있는 열선 버튼이 있고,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수동식 선블라인드가 달려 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공간감이죠. 제가 뭐 여러 차들을 촬영해봤지만 사실 그랜저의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넘사벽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편하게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뭐 무릎 legroom 공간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도 부족할 정도로 네, 굉장히 큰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에어 벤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뒷자리에 뭐 편의 장비 기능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랜저 같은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이제 패밀리 세단이다 보니까 뒷자리에 뭐 티비가 사실 있을 필요도 없고 그냥 딱 가족끼리 놀러 갈 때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연식 자체가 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다 보니까 보증기간이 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주행거리도 사만 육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또 보증이 가능하다 보니까 구매하시고 나서 뭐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거나 뭐 수리를 할 부분들은 전혀 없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뒤쪽에 사고가 있는 만큼 제가 가격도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책정을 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직접 와서 보셔도 좋고 아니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